안녕하세요. 프로골퍼 도호정입니다. 오늘은 골프 클럽별 릴리스 포인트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해요. 길이 차이가 가장 큰 세 가지 클럽을 제가 지금 스윙해봤는데요. 스윙의 차이점이 보이시나요? 스윙에서는 크게 다를 점은 없었죠. 오늘 레슨해드릴 내용은 이렇게 길이가 각각 다른 클럽에서 왜 나는 숏아이언은 잘 되는데 롱아이언만 치면 오른쪽으로 밀릴까? 그리고 드라이버는 괜찮은데 숏아이언, 유독 웨지샷만 치면 컨택이 마음에 들지 않게 나오는 경우가 많죠. 그럴 때는 우리가 임팩트를 하고 지나가는 이 릴리스 구간에서 릴리스를 해주는 타이밍 있죠. 이 타이밍을 약간 바꿔주는 것만으로도 훨씬 일관된 구질을 가질 수 있거든요. 제 가방에서 가장 짧은 클럽 그리고 가장 긴 클럽을 가지고 있는데, 내가 스윙을 하는데 스윙 궤도를 많이 바꾼다라거나 스윙을 해주는 팔의 모션을 바꾼다라거나 했을 때는 일관성을 찾기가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일관된 스윙인데도 컨택 그리고 방향성을 똑같이 유지를 해주시려면 내 몸의 길이는 셋업을 했을 때 크게 별다른 차이가 없잖아요. 그런데 골프 클럽이 원을 그리면서 스윙을 할 때 그 원의 반지름이 숏아이언 같은 경우는 굉장히 짧아지기 때문에 드라이버로 똑바로 가는 임팩트 릴리스 타이밍을 이 숏아이언에 적용을 똑같이 하면요, 왼쪽으로 굉장히 많이 밀리게 되고 또 날에 맞는 샷이 많이 나올 수가 있어요. 반대로 오늘은 숏아이언이 너무 잘 되니까 이 임팩트 타이밍을 그대로 드라이버나 우드에 적용을 하자라고 했을 때는 굉장히 우측으로 밀리거나 약간은 뒷땅성이 나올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 임팩트 타이밍이라는 게 딱 어느 지점에서 클럽을 던지세요라고 말을 할 수는 없는 게, 내가 실제로 임팩트 릴리스를 해줬다라고 하는 타이밍에 실제로는 하지 않고 있을 수도 있고요. 사람마다 감각이랑 스윙이 조금씩은 다르기 때문에 임팩트 릴리스 타이밍은 각자한테 맞는 걸 연습으로 찾으셔야 하는데, 오늘은 그냥 제 기준으로만 조금 알려드릴게요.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임팩트 릴리스 타이밍은 너무 그대로 따라 하지는 마시고, 아, 이런 식으로 차이를 주는 방법도 있구나 라는 것만 참고를 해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웨지샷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웨지샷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여기서 헤드를 막 던져줘야겠다 이런 느낌을 저 같은 경우에는 갖지는 않고 있어요. 그대로 클럽이 떨어지면서 그냥 몸으로 돌아서 타이밍을 맞춘다라는 느낌. 한마디로 릴리스를 굳이 한다라고 하면 공에 거의 다 왔을 때 클럽이 내가 바닥을 보고 있잖아요. 바닥을 보고 있는 시야로 다시 들어왔을 때 임팩트를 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거든요. 한번 보여드릴게요.
클럽이 굉장히 짧기 때문에 여기서 너무 뒤에서 헤드를 던진다 라고 하면 날에 맞을 가능성이 있고요. 너무 늦게까지 손목을 또 끌고 간다라고 생각하면 너무 찍혀 맞거나 뒷땅이 날 수도 있고요. 지금 꺼낸 클럽은 7번 아이언인데요. 7번 아이언 같은 경우는 드라이버만큼 차이가 많진 않지만 약간의 차이는 있죠. 그래서 릴리스 타이밍이 웨지랑 조금은 비슷하게 갈 거예요. 임팩트 타이밍은 각자의 스윙 그리고 각자의 느낌에 많이 의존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눈으로 막 크게 보이는 부분은 아니거든요. 그래서 느낌적인 면이 강하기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위치로 딱 정해서 헤드를 던져주면 되는데, 저의 기준에서는 7번 아이언이 나의 체감상 허리 언저리를 지나면서 헤드 릴리스를, 자, 그립 아니고 헤드죠. 헤드 릴리스를 해줘야 스퀘어하게, 그리고 원래 내가 시작했던 지점에 정확하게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방금 막 웨지를 해서인지 아주 약간은 얇게 맞았는데 그래도 굉장히 깔끔하게 맞으면서 아주 똑바로 잘 갔어요. 이번에는 드라이버 샷을 한번 해볼게요. 드라이버는 샤프트가 딱 봐도 길이감이 상당하기 때문에 똑같은 크기의 스윙을 했을 때도 아크가 넓어지면서, 그럼 내가 같은 스윙의 속도로 몸동작을 했을 때 헤드가 훨씬 더 늦게 따라오겠죠. 당연히 샤프트 길이가 길기 때문에 헤드가 이동하는 구간이 훨씬 더 넓은 구간을 지나요. 그래서 웨지샷을 던졌을 때 혹은 7번 아이언 릴리스를 해줬을 때처럼 하면 저 같은 경우는 조금 밀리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어떤 때는 어깨 정도 위치에서 릴리스를 해준다라고 생각하고, 어떨 때는 top에서 거의 시작하면서부터 릴리스를 해줘야 잘 맞을 때가 있는데, 그 느낌이라는 것도 각자의 컨디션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으니까 항상 연습하면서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아요. 오늘은 제가 컨디션이 그렇게 막 피곤하진 않으니까 어깨 라인 있는 곳에서 릴리스를 해준다는 느낌의 스윙을 보여드릴게요. 탄도도 적당하고 굉장히 똑바로 잘 갔어요. 그런데 오늘 영상에서 유심히 보셔야 될 건, 웨지샷을 쳤을 때 그리고 아이언 쳤을 때 드라이버 쳤을 때 스윙이 그렇게 다른 점은 없어 보이죠. 제가 막 의도적으로 팔을 너무 끌고 내려온다라든가 손목을 반대로 꺾어서 이렇게 캐스팅 동작을 해준다라는 건 아니었잖아요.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내가 클럽이 길이가 달라질수록 임팩트 해주는 타이밍을 조금씩은 다르게 가져줘야 되는데, 이 릴리스 해주는 이 동작과 그리고 이 타이밍에 대해서 조금씩 오해하시는 분들이 계신데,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 뒤에서 헤드를 던져주세요 라고 하면 몸이 다 막힌 상태로 손목을 이런 식으로 꺾어버리시는 경우가 있거든요.
이렇게 되면 스윙 동작 자체가 변형이 된 거잖아요. 스윙은 그대로 해주는데 우리가 그래도 뭔가를 임팩트를 가격을 해주는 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임팩트를 해주려는 타이밍에 그립보다는 헤드 쪽이 좀 더 공으로 달려나가는 모션이 돼야 처음 시작했을 때처럼 그립과 헤드가 같은 일직선 선상에서 만날 수 있겠죠. 비스듬히 맞거나 너무 닫혀 맞지 않게. 자, 그 동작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내려오고 있는 과정에서는 늘 그립 쪽이 헤드보다 공 쪽으로 앞서 나가고 있잖아요. 타겟 쪽으로. 이 동작을 헤드를 던져주는 동작으로 다시 셋업 때처럼 같은 각도를 만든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쉬울 것 같아요. 오늘 저희 팁을 정리해 드릴게요. 늘 같은 임팩트를 만들고 싶다라고 하면 오늘 저의 컨디션에서는 웨지샷 같은 경우에는 클럽이 내 시야에 돌아왔을 때 뭐 오른쪽 허벅지를 지나면서라고 할 수 있겠죠. 그리고 컨디션이 더 좋을 때는 아예 릴리스를 하지 않아요. 그리고 7번 아이언 같은 경우에는 너무 릴리스를 안 해주면 빗맞을 수 있기 때문에 저는 허리춤을 지나면서 해주는 편이고요. 드라이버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어깨 라인에서 미리 헤드를 풀어줘요. 그런데 제 스윙은 늘 같지만 저 역시도 컨디션에 따라서 어떤 때는 조금 더 어깨보다 높은 곳, 어떤 때는 조금 더 허리춤 내려와서 헤드를 던져줘야 늘 같은 임팩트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라운드 전 혹은 이제 연습 시작하기 전에는 최대한 뭔가 스윙을 많이 생각하기보다는 이 임팩트 타이밍을 어떻게 스퀘어로 맞출 수 있을까 그 부분만 생각을 하면서 스윙을 하거든요. 여러분도 공은 잘 맞는데 클럽마다 조금씩 빗 맞고 조금씩 오른쪽 왼쪽으로 열리거나 닫히는 그런 샷이 나올 때는 오늘 제가 알려드린 방법대로 임팩트하는 릴리스 타이밍을 클럽별로 따로 연습을 해보세요. 스윙을 무작정 바꾸려고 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간편하고 일관된 방식을 연습할 수 있으니까요. 여러분 한번 해보시고 오늘 레슨 어떠셨어요? 도움 되셨나요? 도움 되셨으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.